노기자카 사십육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
아들 키 큰 게 저 닮았다고 했다가 시어머니랑 싸웠어요. 삼십 대 초중반 부부로 슬하에 아들 하나 있습니다. 아들은 이제 막 돌이 지났고 저번 주에 돌잔치를 끝냈어요. 시댁 식구들은 다 키가 작은 편입니다. 그중 신랑과 시할아버님이 유독 크세요. 신랑 백칠십팔, 시할아버님 백칠십오로 가족 중에는 제일 큰 편이고요. 시할머님, 시고모분들, 아버님, 어머님, 아가씨 다 작아요. 아버님은 백칠십 조금 넘으시는 것 같고요. 어머님은 백육십이라고 하시는데 그 키는 아닌 것 같아요. 아가씨가 백오십팔이라고 하는데 어머님보다 조금 큰 편이거든요. 제 친정 식구들이 다 큰 편입니다. 엄마 백육십오, 아버지 백팔십이, 오빠 백팔십칠, 여동생 백육십칠, 저는 백칠십입니다. 이걸 쓰는 이유는 답정너인 시모 때문입니다. 돌잔치에서 양가 식구 손님들이 많이 오신 편이었어요. 제 친정 식구들과 이모 삼촌 포함 손님분들은 키 얘기 전혀 안 하시고 시댁 식구들과 고모분들, 이모님들, 그 자녀분들 포함 손님분들이 오메 애가 지 엄마 닮아서 키가 큰가 보네 이러시면서 키 얘기를 주로 하셨어요. 그 얘기 들릴 때마다 시모가 지 아빠 신랑 닮아서 큰 거라고 계속 계속 그러시는데 그걸 좀 고모분들이 아니라고 키는 왜 다 큰 거라고 남자인데 우리 식구 닮으면 어쩌나 하셨다고 그러셨어요. 오히려 왜 탁한 게 다행이라고. 시모가 왜 키부심을 부리는지 모르겠지만 고모분들 말씀을 버럭하시면서 지 아빠가 크잖아. 딱 봐도 지 아빠 닮아서 크겠구만 이러시는데 왜 저렇게까지 화를 내실까? 엄마 나 닮은 게 그렇게 싫으실까? 제 친정 오빠가 손 땀을 때 저한테 너네 시어머니 좀 별나신 것 같다. 딱 한마디 했는데 어찌나 쪽팔리던지. 돌잔치 끝나고 갈 사람들은 가고 다음 사람이 예약된 사람이 없어서 이것저것 정리할 겸 정산하러 가기 전에 아무 테이블 잡아서 앉아있는데 시모가 또 키 얘기를 꺼내시는 거예요. 사람들이 너 닮아서 키, 신랑 닮아서 키 크다고 보기 좋다고 했다면서 기분이 좋으시다고. 그래서 제가 병원 가서 물어보니 키는 엄마 유전이라네요. 저 닮아서 키 큰 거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물론 신랑이 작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큰 편도 아니고 오히려 제가 큰 편이잖아요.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니 뭔가 그게 기분이 나쁘셨는지 한마디를 안 하시는 거예요. 그래도 집에 와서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아이는 잠시 친정에 맡기고 그러고 있는데 시모한테 전화가 와서 받자마자 바로 스피커폰으로 해놓고 듣고 있었는데 또 그렇게 이야기 너 닮았다고 말하고 신냐면서 막 화내시는데 제가 일단 듣고만 있었더니 신랑이 옆에서 핸드폰 뺏어오고 엄마 지금 뭐 하는 거냐고, 그놈의 키 얘기 그만 좀 하고 대체 왜 그러냐고, 자격지심 있냐고, 좋은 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다다다다다 말하니 시모가 갑자기 웃으면서 땡땡 제 아들이 지금 이 아들 신랑 어릴 때랑 똑같아서 너무너무 예뻐서 키도 아들 신랑 닮았다고 하고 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내가 신랑 이렇게 엄마 시모한테 화를 내냐고 전화를 끊으셨어요. 진짜 너무 당황하고 어이가 없어서 신랑이 신경 쓰고 다니면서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아가씨한테 방금 문자가 왔네요. 언니, 기분 좋은 날 엄마 기분 좀 맞춰주시지. 이건 저도 좀 불편했어요. 이 상황에서 그걸 어떻게 얼굴을 보겠어요. 언니가 먼저 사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이네요. 대체 키 때문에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? 그리고 아가씨가, 아가씨가 불편한 건 뭘까요? 제가 먼저 사과할 리가 없고요. 신랑도 사과할 필요 없다 하고 신랑이 화요 신랑이랑 시모가 대화하러 간다네요. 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겠죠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